안녕하세요. 토이카를 리뷰하는 남자 토카남입니다. 오늘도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그럼 함께 뜯어보시죠. 네, 택배를 오픈했습니다. 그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B케이스부터 출시된 다치밴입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기다렸던 캐스팅 중에 하나인데요. 다치밴 자체를 제가 좋아하진 않는데 정말 좋아하는 문아이즈 심볼이 예, 딱 박혀있고 어, 이렇게 눈에 확 띄는 색깔은 아니지만 헤드라이트 앞쪽 그릴 부분의 디테일이 정말 잘 표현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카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뒤쪽 뒷좌석에 이런 디테일하게 들어가 있다는 자체가 재미있는 요소로 작용하는 것 같고요. 이게 만약에 뒤쪽에 열리는 그런 기믹이 있었다면은 이런 카트가 나오고 뭐 이런 것도 연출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개인적으로 정말 예쁘게 잘 나온 캐스팅이라고 생각을 하고 B케이스만 따로 모아서 컨텐츠를 준비 중이니까요. 제가 뜯어서 확인하는 모습을 어, 보시면은 좀 더 디테일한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아, 이것도 역시 기다렸던 어, 제품입니다. 팔십구 포르쉐 구사사 터보. 네, 팔십구 포르쉐 구사사 터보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에 처음 캐스팅이 데뷔를 했고 그때는 빨간색과 골드 버전으로 작년에 출시가 됐었습니다. 그 버전들에 이어서 매그너스 워커 버전으로 포르쉐 구사사 터보가 출시되었는데요. 진짜 예쁩니다. 매그너스 워커 버전은 뭐 이전에도 포르쉐 버전으로 많이 출시가 되었었고 알엘씨로도 예, 출시가 되었었는데요. 어, 원카는 정말 음, 뭐 제 취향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 예쁘게 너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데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너무 예쁘게 깔끔하게 예, 컬러 매치도 예쁘게 잘 되어 있어서 개인적으로 너무 기다렸었고 실제로 봤을 때도 너무 예쁘게 잘 나온 캐스팅인 것 같습니다. 콤비 여분으로 구매를 했고요. 이천이십 년 블러바드 믹스 D의 풀세트 한 세트를 더 구매를 했습니다. 블러바드 믹스 D 같은 경우는 제가 링크 걸어 둘 테니까요. 링크에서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택배의 하이라이트. 짠. 어, 이 시리즈 같은 경우는 실제로 오일 컴퍼니라든지 정유회사들 컨셉을 카드 아트에 담아가지고 이 차로도 캐스팅에 이렇게 녹여낸 그런 제품인데요. 카드 아트도 예쁘고 각 브랜드마다 그 특징을 모델에 이렇게 녹여냈다는 거가 너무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어서 정말 정말 기대했던 어, 시리즈 중에 하나였습니다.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총 다섯 가지가
한 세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첫 번째는 어, 하울린 가스라는 캐스팅의 라이온헤드 오일 느낌으로 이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빨간색 이 라이온헤드 로고가 박혀 있고요.
바디에 예쁘게 딱
뭐 휠과의 콤비네이션과 이런
디테일 같은 윗부분의 디테일도 정말 예쁘게
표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번 시리즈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기대를 했던 걸프 실버라도입니다.
뭐 팔십삼 셰비 요게 지금
개별로 구매를 하게 resell 가격이 가장 높은
되면은 어, 네, 모델이고요. 음, 팔십삼 셰비 실버라도 같은 경우는
휠도 너무 마음에 들고, 걸프 로고가 카드에 탁 화려하지는 않지만 그런 색상과 모습을 잘 이용을 해서
그리고 뭐 박혀 있고 걸프의 어, 멋지게 잘 표현이 되어 있고
뒷부분에 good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런 부분도 좀 재밌는 것 같고요. 캐스팅 자체가 셰비 실버라도의 때문에 어, 걸프는 이 색깔
캐스팅이 묵직하기 예쁩니다. 걸프 조화가 너무 저는 마음에 들기 때문에 시리즈는 항상 수집을 하고 싶고, 특히 핫휠로 나온
언제 봐도 걸프 걸프 시리즈 같은 경우는 어, 지속해서 제가 모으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쉘. 핫휠 오십 주년 시리즈에 나왔을 때 이제 다찌 어, 리틀 레드 익스프레스 똑같은
같은 캐스팅이 나왔었는데 그때는 사실 조금 별로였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이번에 쉘 노란색 이 버전으로 쉘 어떤 캐스팅의 조화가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과 너무 예쁘게 잘 앞부분의 디테일도 예쁘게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 옆면 옆면도 예쁘고 뒷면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쉘이라고 적혀있는 부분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사실
걸프 같은 경우가 수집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그리고 찾는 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사실 나온 그런 퀄리티에 비해서 인기가 더 많고 사실 고평가된 그런 느낌이 좀 있,
있거든요. 근데 이번 버전에 사실 쉘
같은 경우는 정말 정말 예쁜 것 같아요. 그냥 예쁜 걸로
따지면은 저는 쉘이 일 등인 것 같거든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뭐, 예, 의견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쉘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육십삼 스터드베이커 챔프 버전으로 나온 발보린입니다. 와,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뒤쪽도 이렇게
어, 스터드베이커라고 적혀 있고 발보린이라는 로고 이렇게 적혀 있고
앞부분도 특이한데 어, 예쁘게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윗부분 아, 캐스팅 자체의 디테일은 정말 훌륭한데요.
디테일,
그리고 이 뚜껑 덮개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이,
뭔가 열릴 것 같긴 한데
어, 다른 분들 리뷰를 보니까 이 열리지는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플라스, 플라스틱으로 이 덮개를 따로 만들어줬고 이런
부분들이 너무 예쁘게 잘 표현이 된 것 같아요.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카드 아트들이
로고 이렇게 예쁘게 딱
박혀 있으니까 아 진짜 이게 뜯기가 너무 아까울 정도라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고민 중인데
뜯을까 말까 사실 지금 한번 생각을 해보고 네.
<laughs> 나중에 뜯어서 다시 리뷰를 할지 한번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캐스팅도 너무 예쁘고 이 그래픽
너무 같은 경우도
이 로고의
그런 느낌을 너무 잘 살려서
잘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어, 이거 에이집이라고 읽어야 되나? 네, 마지막 에이집입니다. 이게 다치 에어플로우라는 실제 차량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이 차량에 대한 정보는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정말 이 디자인과 캐스팅이 핫휠답지
묵직하고 않는 그런 고퀄의 그런
느낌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어, 개인적으로는
이 제품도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 로고 색상의 컬러가 노란색과 검정색이 주 컬러이다 보니까 이 차체에도 그런 색상 배합을 그런 느낌을 잘 녹여냈고요.
통해서
로고 프린팅도 이렇게 적재적소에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휠과 이런 괜찮은 것 같고
차체의 밸런스도 너무 앞부분의 디테일도
삼십팔 년도에
출시된 그런 모델이다
보니까 이런 클래식한 그런 부분,
그런 부분도 너무
예쁘게 잘 살려놓은 그런 캐스팅 같습니다. 그리고
후미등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이번 예, Fuel 시리즈 같은 경우는 버릴 거 없는 그런 캐스팅들로 구성되어 있는 것 같아서 너무 해외에 지금 주문을 해서 기다리고 계신 분들은 와 진짜 기대하셔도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잘 만들어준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만족스럽고요. 좋을 완성도 있게 어, 뭐
블러바드 믹스 D 같은 경우는 뭐 이전에 제가 이미 가지고 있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큰 기대는 없었지만 이번에 새로 출시된 원카 중에 진짜 잘 나온 캐스팅이라고 생각되는
제품들을 받아서 기분이 좋았고요. 그리고
이 Fuel
시리즈, 팝컬쳐 시리즈를
실제로 보니까 그 화면으로 보던 거와는 정말 차원이 다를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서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정도로 너무 고퀄이고 와.
네, 오늘의 택배 오픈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새로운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토이카를 리뷰한 남자 토카남이었습니다. 안녕.